예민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어기제.
남편이 회사를 이제 뭐 예를 들어 그만뒀다.
예.
그럼 자기하고 이게 관련이 어느 정도 있는지.
사실은 관련이 없는 부분인데.
관련이 예를 들어 어제 한마디 했는데 그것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고, 저 사람은 혹시 나한테 무슨 생각이 있어서 날 쳐다보나.
음, 음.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닥터 프렌즈입니다. 삼성 서울병원 성균관대 의대 이제 교수님이시자 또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상담소 책을 또 이렇게 이번에 쓰신 전홍진 교수님 모시고 이제 또 세 번째 컨텐츠를 좀 찍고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해서 예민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그분들의 특징 그리고 그걸 좀 통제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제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셨는데, 예민한 사람들 중에서도 굉장히 성공하는 사람들이 많다.
예. 예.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런 예민함이 좀 좋은 점, 장점도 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렇습니다.
어떤 부분이 좀 예민한 사람들은 좀 장점이 있을까요?
그렇죠. 예민한 분들이 다른 사람하고 대화를 하거나 어떤 현상을 볼 때도 굉장히 많은 인풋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대화의 내용뿐만 아니고 그때 분위기라든지 목소리라든지 다양한 인풋이 들어오면은 그게 이렇게 연상작용을 잘 일으킵니다.
예. 음. 어.
그러니까 A하고 B가 전혀 관계없는데 이렇게 연결을 시킨다든지 서로 관련을 지어서 하는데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드는 데 좋아요.
예. 음. 어.
그러니까 거기서 창의력이 나오는 거예요.
음.
자기하고 다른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자기 쪽으로 이렇게 연결시켜 가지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거죠.
음.
그런 것들이 본인한테는 또 어떻게 보면은 좀 힘든 부분일 수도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예민한 분들이 그걸 성공시키려면은 두 가지의 이가 있어요. 아까 대인관계가 편해야 되죠.
예.
이 사람들하고 융합을 시키려면 일단 만나야 되니까.
만나야 되네요. 그쵸?
<laughs> 예, 비대면은 좀 어렵습니다.
어. 예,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추진력이 있어야 되거든. 근데 미래에 대해서 너무 위험을 생각하면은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렇네. 음. 음. 그렇네요.
이제 거기서 그냥 생각에서 끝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두 가지를 잘 갖추면은 이게 성공의 궤도로 갑니다.
어. 예. 음.
그리고 그런 아이디어가 어떨 때 구체적으로 나오냐면은, 예를 들어서 전혀 그 패션이나 이런 거 전혀 다른 식의 옷을 만들고 그게 그 사람들 대중한테 어필하게 되는 이런 것들 많이 봤어요.
예. 어. 어.
특히 디자인 쪽에 아주 많아요.
어. 어.
광고 이런 것도 우리 생각하지 못한.
어. 정말 크리에이티브한.
제가 하버드에서 잠깐 교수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예, 예.
아니 우리나라는 이게 정신 쪽에 이렇게 편견이 많은데 이거 어떻게 해결하면 되냐고요.
예.
하버드 교수님한테 물었더니 그거 시간이 해결해 준대요.
예. 음.
국민소득 삼만 불이 중요하대요. 교수님이 아니 왜 뜬금없이 삼만 불이, 우리나라 삼만 불 넘었는데요.
어. 예. 예.
그랬더니 국민소득이 적으면은 산업이 남이 하던 걸 그대로 베껴서 그 리피트하는 산업이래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미국이나 일본에서 하는 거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대로 삼만 불이 넘어가면 안 된대, 그게.
음. 예. 음. 그렇네요.
안 되고 남이 안 하던 걸 만들어서 산업을 해야 돼.
아,
이럴 때 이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
아,
이분들이 이제 파-, 활약이 시작되는 거예요.
어,
일, 이만 불 때 이 사람들이 좀 필요가 별로 없었어요.
어,
왜냐하면 그대로 해야 되니까 괜히 창의적이 이러면은 삼만 불이 넘어가면 그렇게 안 하면은 안 되는 거죠.
필요가 없는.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아이디어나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구글이라든지 애플 본사에 가보세요. 뭐 유에프오까지 돼 있잖아요.
음, 예, 예.
회사도 좀 특이하고 창의력이나 이런 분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굉장히 유연근무제도 하고 아이디어를 살리는 게 다 그런 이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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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소득이 계속 올라갈수록 이분들을 관리하는 게 이제 점점 중요해져요, 이슈가.
음, 음,
그래서 회사에서도 잘 그런 걸 도와줘야 되고 본인도 관리해서 그래야지 이제 국부가 창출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이 우리나라가 그런 분기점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관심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현, 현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렇네요. 예, 어,
그러니까 예민한 분들 중에서 좀 꼼꼼한 분들이 있어요. 꼼꼼한 게 적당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남들이 하는 실수를 잘 체크를 해요. 그래서 그걸 고치고 잘 넘어가는데 너무 심하면 진도가 안 나와요.
음, 예, 음, 음, <laughs> 어, 그러게요.
그 적절한 선을 맞춰야 되는 거죠.
예,
이런 예민한 분들의 특성 중에 하나 귀가 밝다 그랬잖아요.
예,
귀가 밝은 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습니다.
어,
좋은 점은 뭘까요?
예, 작, 작은 것도 놓치지 않는 뭐. <laughs> 예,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음과 음의 차이를 잘 구별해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잘 귀가 그렇게 이 음하고 음을 딱 치면 똑같이 느껴지잖아요.
예. 저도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주 작은 음의 차이를 구별한다는 거예요. 이게 절대 음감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작곡을 하거나 새로운 어떤 음악을 만드는데 얼마나 유리하겠습니까?
음, 음, 그러겠네요. 예,
근데 아파트 위층에서 쿵쿵거리면은 <laughs> 그건 이제 죽음이죠, 자기한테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또 중요한 특징이 노이즈 필터링이 잘 안 되는데 그것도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어, 예,
노이즈 필터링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대화할 때 이 소음이나 이런 게 되게 잘 들어요.
예, 예,
우리 대화만 듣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주위의 작은 것까지 다 캐치를 한다는 거죠.
음,
그런 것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에너지 고갈이 빨리 옵니다.
음, 아, 어, 음,
장점과 단점이 다 있는데 장점으로만 잘 발휘가 되면은 남들하고 완전히 차별화되는 능력을 갖출 수가 있어요.
음, 그러겠네요.
예.
그래서 뭐 영상 보신 분들은 아, 나 예민한 사람에 해당이 됐는데 아, 어떻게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지 말고 잘 컨트롤해서 자신의 장점으로 이렇게 또 극대화시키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좀, 좀 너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책을 보니까 예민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방어 기제, 사실 그 부분도 전 되게 흥미로웠거든요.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아까 안전기지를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예,
그것처럼 방어 기제라는 게 자기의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진행하는 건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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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예를 들어서 음, 성숙한 방어 기제가 안전기지가 될 거예요.
아,
성숙하지 않은 자기를 힘들게 만드는 방어 기제 중에서 예민한 분들이 가장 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신체화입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몸이 아픈 거죠.
두통, 뭐 소화불량, 복통, 뭐 근육통 막.
우리가 긴장을 하거나 불안하게 되면은 몸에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이제 머리도 아프고 심장도 두근거리고 뭐 호흡도 곤란하고, 그럼 그게 다 병으로 느껴지게 돼서 내가 큰 병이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는 그게 제일 문제가 되죠.
음. 음, 예. 예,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자꾸 신체적으로 표현이 돼요, 불안이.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병원에 아주 자주 가게 됩니다.
예. 아.
근데 이 예민한 분들은 담당 의사가 잘 맞아야 돼요. 왜 그럴까요?
막 별거 아니다 막 이렇게 하면 또 상처받고 그러시려나?
저 그게 아니고 담당 의사가 안전기지 역할을 해줘야 돼요.
예. 예.
편안하게 해주면서 당신이 지금 가진 문제는 내가 당신을 잘 알고 있고 그 상황 하에서 도와주겠다.
예. 음. 음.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음.
나는 잘 모르고 왔는데 이 의사는 뭐 검사들이 뭐 모른다, 잘 모르겠네? 그리고 정상입니다.
음.
가라. 가라.
아.
그럼 불안이 이만큼 올라오는 거죠. 난 이상이 있는데 왜 정상이란 말이냐.
예. 아직도 아픈데. 어.
이제 오신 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겠다.
음.
그리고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그 믿음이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그런 의사 선생님하고 잘 만나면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음. 다른 방어 기제가 좀 있을까요? 또 신체화 말고도.
예, 투사도 많이 해요. 투사.
어.
내가 이렇게 지금 안 돼 있는 거는 딴 사람 탓이다. 이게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
음. 음, 음.
예, 주로 이제 남편이나 부인이 많은데 <laughs> 투사라는 것이 어느 정도는 이제 팩트에 근거를 한 것도 있긴 하지만은 그것이 과장된 측면도 있지 않을까 하는 면을 항상 생각해 봐야 돼요.
아. <laughs> 음. 그쵸, 그쵸. 예. 음, 예.
기억이 증폭이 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뭔가 지금 내 마음이 불편하고 힘든 게 뭔가 저 사람의 행동이나 말 때문이다라고 이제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참 어려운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은. 예.
그래서 그 사람의 행동에서 긍정적인 부분이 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부정적인 것만 자꾸 보다 보면은 아주 꼴보기가 싫어요.
아. 예. 음.
근데 긍정적인 측면, 예를 들어서 아, 이 사람이 어, 나한테 한 말 중에 이런 말은 참 좋았다.
예. 좋았다.
그리고 같이 식사를 했는데 이런 건 참 맛있었다.
음.
같이 어디 놀러 갔을 때 이런 건 참 재밌었다.
좋았다. 재밌었다.
요걸 생각하면 그 기억이 또 있어요. 만약에 그런 기억이 없다. 그럼 지금부터 만드는 거예요.
예민한 사람들이 어쨌든 지금 신체화 투사 이런 방어 기제 쓰는데 또 좀 뭐 한 가지 더 방어 기제 말씀해 주실 게 혹시? 예.
우리가 이제 합리화라고 하죠.
아.
그러니까 합리화라는 게 좋은 쪽의 합리화가 아니고 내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 그런 것들을 다 자기 탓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투사를 하면서 어, 그것이 이제 결국은 내 잘못으로 이런 일이 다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다 이해를 하려고 하죠.
음. 예. 아. 음. 음. 예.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한 일하고 나 때문에 된 일하고 이게 경계가 모호해져요.
음. 음.
예를 들어서 남편이 회사를 이제 뭐 예를 들어 그만뒀다.
예.
그럼 자기하고 이게 관련이 어느 정도 있는지,
음, <laughs> 사실은 관련이 없는 부분인데.
관련이 없을 수도 있지만 또 내가 예를 들어 어제 한마디 했는데 그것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고.
예. 예.
근데 그걸 과다하게 해석하게 되면은 내 주위에 있는 일이 전부 다, 다 자기 때문에 그게 커, 그걸 관계사고라고 하거든요.
아. 음, 예, 예.
그 사고가 되게 커지면 심지어는 다른 사람이 나를 쳐다보기만 해도 저 사람은 혹시 나한테 무슨 생각이 있어서 날 쳐다보나.
음, 음, 음.
근데 실제로 자기 때문에 생긴 일이 굉장히 적다는 거예요.
그렇죠.
과다하게 이제 자기를 합리화하고 이제 이렇게 연상을 하는 것이 이게 예민한 분들은 좋지는 않은 거죠.
음, 좋지. 음. 근데 이 방어 기제라는 게 사실 뭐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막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거를 좀 들여다보려면 어쨌든 나를 계속 좀 관찰을 좀 잘 해봐야겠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고.
그렇죠. 정 뭐 안 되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겠지만은 중요한 선택을 하거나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어떤 결정을 할 때 이게 많이 작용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을 때, 아, 나는 왜 이런 선택을 했지? 왜 이렇게 했지?
아.
그걸 생각해 보면 그게 방어 기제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좀 내 인생의 중요한 이벤트, 힘들었던 순간들에 그때마다 뭐 머리가 아팠다거나 소화가 안 됐다거나 아니면 그 시기에 누가 좀 미워졌다거나 뭔가 그러면 아, 이게 방어 기제를 내가 신체화를 쓰구나, 투사를 쓰는 것 같구나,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어떻게 보면.
근데 꼭 자기 전에 생각하면 안 되고, <laughs> 예, 낮에 생각하셔야 돼요.
아, 예. 낮에 생각했을 때요.
예, 밤에는 잠, 잠이 안 오게 만드니까.
음. 어쨌든 이런 방어 기제가 있는지 일단 한번 자신을 잘 관찰해 보시는 게 좋겠고, 이런 방어 기제를 좀 건강한 방어 기제로 좀 쓰는 거, 교수님이 그때 뭐 아까 안전기지 말씀도 해주셨는데.
예, 예. 예. 가장 중요한 안전기제가 이제 유머하고 승화예요.
음.
유머라는 게 뭐냐면은 어떤 사람이 자기한테 약간 거슬리거나 불편한 걸 했을 때 그거를 이제 부드럽게 넘기는 거예요.
예. 예.
이게 편안하게 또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위트 있게 <laughs> 부딪히지 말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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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예, 부딪히면은 자기한테 손해예요.
음.
부딪히면 그 기억이 또 자기 남게 되고 밤에 생각나고.
또 있으니까. 예. 예. 음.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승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이런 것들을 더 좋은 어떤 일로 바꾸는 거죠.
음. 음, 바꾸는 거. 예.
이 내가 힘든 일을 겪었고 트라우마를 겪었지만 더 좋은 일로 이걸 승화해보자.
음. 음.
그래서 그걸 하면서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
음.
자기 그 아버님이 그 알코올 중독으로 돌아가신 그 사회복지사 얘기를 제가 전에 했었는데, 자기 아버님이 알코올 중독으로 돌아가셨고 술 먹는 사람들만 보면 분노가 여기서부터 올라와요.
음. 음. 예, 예. 음, 예. 음.
하도 어릴 때 고생을 해가지고.
트라우마 때문에.
어, 원래 술 먹는 아버님 있으면 집이 엄청 고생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거의 뭐 경제적으로 이제 안 되고 매일 집에 와서 싸우고 또 직장 그만두고, 그러니까 너무 싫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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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버님이 돌아가시니까 너무 불쌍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알코올 중독 있는 분들 도와주는 이런 쪽으로 이게 승화가 되는 거죠.
음. 음. 건강한 진짜 성숙한 방어 기제네요, 진짜.
아, 그거 건강한 거죠. 그런 식으로 동기부여가 됐을 때 진짜 큰 발전이 이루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닥터프렌즈 와주셔서 이제 또 너무 감사하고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매우 예민한 분들을 위해서 혹은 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뭐 혹시 뭐 해주시거나 뭐 그런 말씀 있으면 편안하게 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우 예민한 분들, 그분들이 자기의 그런 예민한 특성을 살려서 오히려 자기의 능력으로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음. 음. 음.
자기의 예민성을 줄이기 위해서 집에만 있지 마시고 예민성이 발휘되고 대인관계에서 능력을 발휘하도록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아. 음. 저희가 이제 세 번의 컨텐츠 찍어서 이제 말한 거는 이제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상담소 요 책에서 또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어, 굉장히 이게 사백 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렇게 두꺼운 책이 많이 안 나오는데, 두꺼운 책이라는 거는 사실은 돈이 아깝지 않다. 책을 사는데 왠지 얇으면 읽긴 좋아도 좀, 어, 손해본 느낌이 있는데, 보니까 <laughs> 교수님이 오랜 기간 좀 준비하시면서 책을 쓰시느냐고 또 많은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정신과 의사로서도 저는 또 이 책을 좀 읽으면서도 또 많이 배웠고요. 그래서 우리 헬프님들도 한번 이 책 읽어보시고 저희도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